일어나라. 아그야. 일어나라. 거기 핸드폰만 하고 있는 학생 옆에 있는 친구 좀 깨워줘라. 클러스터 재밌냐? 재미없냐?
아, 이상한 거 배워요.
너 뭐 물리야 화학이야?
물리.
11번. 나 봐봐. 너네 11번 풀었냐? 11번 어렵지 않니? 내가 봐도 어렵던데. 얘들아, 11번 오답률이 75%였었어. 오답률이 75%. 자, 1번 볼게요. 11번 선택지요. 일단 선택지가 들어가 있는 문장 해석 한번 해볼게요. Material goods, 물질적인 material goods infused, infuse는 주입됐다라는 뜻입니다. infuse라는 단어가 불어넣다의 뜻이야. 됐냐? 그래서 with bits, bits가 주입된 물질적 상품들은 increasingly 점진적으로 act 행동합니다. act가 동사야. 됐냐? As if 마치 뭐인 것처럼 행동합니다. 1번 they 가리키는 건 material goods야. 됐냐? 물질적 제품들이 were intangible services 무형의 서비스처럼. 됐어, 여기까지? 2번 they 물질적 제품들이 모든 디지털 제품을 대체하는 것처럼. 3번 하드웨어가 survive 소프트웨어 이렇게 하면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드웨어가 뭐뭐보다 오래 살다라고 해석해야 돼. 소프트웨어보다 오래 사는 것처럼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 그 다음 4번 디지털 서비스들이 were not available 이용 가능하지 않은 것처럼. 5번 소프트웨어가 하드웨어랑 충돌하는 것처럼 행동한다. 됐냐? 답은 1번입니다. 풀었니? morph라는 단어, 변화하다라는 단어 써있는데요. 모르셔도 됩니다. 알았죠? 이거 정말 어려웠던 문제입니다. 애들 작살났던 문제거든요. 75%가 오답이니까 어려웠던 거죠. 얘들아, 근데 한번 보자. 이거 봐봐. 머릿속에 이거 글의 구조는 어떻게 있냐면 주제를 딱 때리고 계속 주제 반복이야. 주제 반복. 한번 가볼게. 디지털 테크놀로지, 디지털 기술은 accelerate, 가속화시킵니다. Dematerialization. Materialization이 물질화잖아. De가 붙었으니까 반대말이야. 그래서 비물질화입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기록하면서 갈게. 디지털 기술은 디지털 기술은 뭐를 가속화시킨다? 비물질화를 가속화시킵니다. 비물질화. 물질이 아닌 것으로 변해간다는 얘기야. 디지털이라는 거. 여기 뭐 어렵진 않아. Hastening이 서두른다의 뜻이잖아. 그지? 예, 해석은 촉진한다고 써 있는데 the migration, 이동을 촉진함으로써 어디에서부터 어디? From A to B야. 제품에서부터 서비스로부터 이동을 촉진하면서 제품에서 뭘로 바뀐다? 서비스로 바뀐다. 이것을 촉진하면서. 제품은 뭔데? 물질이야. 근데 앞에 말에 따르면 이 물질이 뭘로 바뀐다고? 서비스로 바뀐다는 건 뭔데? 비물질화 된다는 얘기야. 뭐가? 디지털 기술 때문에. 이해됐냐? 물질이 비물질화 돼가고 있습니다. 디지털 기술에서. 됐어? 내가 지금 써놓은 게 주제야. 가볼게. Liquid는 원래 이 용액이라는 뜻이잖아. 그지? 유동적인이라는 뜻이 있어. 물은 딱 정형화되어 있는 게 아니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니까. 기울기에 따라서. 됐어? 유동적인 성질. 서비스의 유동적인 성질이라는 건 의미합니다. 뭐를? They, 그 서비스들이 don't have to be bound to material. 물질에 be bound to, 어디 어디에 얽매이다, 묶이다 이 뜻이야. 우리 바인더란 말 들어봤지? 묶는 거 얘기하는 거야. 철로 묶이는 거. 물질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은 뭔데? 비물질화 돼가고 돼 있습니다. 물질에서 비물질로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말 계속하고 있어. 됐어? 비물질화 돼가고 있다. 물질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 But이 나와서 역접이라고 착각하는데 이건 역접이 아니야. 해석을 한번 해볼게. Dematerialization, 비물질화는 is not just about digital goods. 단지 디지털 상품에 관련된 것만은 아닙니다. 아, 비물질화를 디지털 시대에서 이게 나타나긴 하지만 디지털 상품만 비물질화 돼가는 게 아니라 다른 것도 비물질화 돼가고 있다라는 것에 대한 예를 들겠다라는 거야. 이해되니? 그래서 이건 내용이 역접이나 대조가 아닙니다. 됐습니까? 디지털 제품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것도 비물질화 돼가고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야. 됐니? The reason, 이유입니다. Even solid physical goods, 고체 단단한 물리적인 제품들조차 like 뭐와 같은, 소다캔과 같은 이런 것들조차 can deliver more benefit, 더 많은 이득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딱딱한 고체 물질, 즉 이건 물질이지. 물질조차도 물질입니다. While 뭐 하는 동안 inhabiting less material, 더 적은 양의 물질을. Inhabit은 원래 서식지 얘기하는 거잖아. 됐냐? 살다 거주하다의 뜻으로 우리 많이 알고 있었잖아. 그지? 그래서 여기서는 뜻이 뭐냐면 포함하고 있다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물질을 덜 포함하고 있음에도 이러한 고체 물질이 더 많은 이익을 낼 수 있는 이유는 뭐 때문입니다. 진짜 동사는 여기 있어. 뭐냐면 their heavy atoms, 그것들의 heavy, 무거운 원자들이 are substitute, 대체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뭐로? Weightless bits. Bits란 말이 여기 처음 나오거든. 아까 우리 빈칸에 있었던 비트 얘기하는 거야. 비트가 뭔지 나도 몰랐었어. 빈칸만 읽었을 때. 됐냐? 근데 내 머릿속에는 뭐가 딱 떠올랐냐면 heavy atoms는 뭘 가리키는 말이다? 물질을 가리키는 말이야. 이 물질이 뭐 돼가고 있다고? Bits는 뭘 가리킨다? 비물질. 우리 비트라는 말은 컴퓨터상에서 쓰는 용어잖아. 그지? 비물질화 돼가고 있기 때문에 이득이 나는 겁니다. 이 얘기하는 거고. 바뀐 건 없어. 여기 써놨던 주제에서 전혀 바뀌는 게 없는 같은 내용을 계속 설명하고 있어. 우리 디지털 시대에 모든 것들이 비물질화 돼가고 있고 제품, 물질은 서비스화 돼가고 있어. 물질이 이득이 낼 수 있었던 건 얘네들이 비물질화 돼가기 때문에 이윤이 남을 수 있는 거야. 이 얘기하고 있어. 됐냐? 그럼 어려워. 그 다음 the tangible, 유형의 것들. 여기서 유형의 것들은 뭐 얘기하는 건데? 물질 얘기하는 거야. 지금 같은 말 계속하고 있다니까. 물질은 대체됩니다. By 뭐에 의해서? 무형의 것들에 대해서. 우리 tangible, intangible 교과서 때 했었잖아. 그지? 무형의 것, 즉 비물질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Intangibles like a better design. 어떤 무형의 것들 얘기하는 건데? 더 나은 디자인. 내가 이따가 이거 글을 다 저기 뭐야 원문까지 다 봤거든. 원문까지 봤는데 사이다 캔이 왜 나온지 얘기해줄게. 사이다 캔이 맨 처음에 캔이 나왔을 때 우리 지금 캔 그거 알루미늄인 거 알지? 그지? 근데 맨 처음에 캔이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주철로 돼 있었대. 졸라 무거운. 됐냐? 그래서 캔이 75g이나 나왔었다라고 얘기하더라고. 근데 지금 알루미늄 캔이 어떻게 돼 있어? 졸라 가벼운 알루미늄 캔으로 바꿔서 15g으로 바뀌었대. 이게 다 뭘로 바뀐 건데? 비물질적인 좀 더 나은 디자인. 디자인을 조금 더 좋게 만들고. 됐냐? 이거 그러면서 점점 알루미늄 캔에서 뭘로 바뀌고 있어? 플라스틱 같은 걸로 바뀌고 있잖아. 그지? 좀 더 좋은 디자인, 그 다음에 혁신적인 프로세스, 과정, 스마트 칩, 이런 것 같은 무형의 것들, 그 다음에 결국에는 온라인 연결까지. 이러한 무형의 것들에 의해서 대체되고 있어서 이윤이 남는 겁니다. 됐냐? 기본적인 지식 없으면 읽기 좀 힘들어. That do the work. 그것들, 무형적인 것들은 일을 합니다. That 좀 더 aluminum atoms used to. 알루미늄 원자들이 원래 하곤 했었던 used to 동사원형이야. 우리 문법 시간 다 했었잖아. 조동사 파트에서. Used to는 뭐뭐 하곤 했다. 지금 그러지 않는다. 알루미늄 원자들이 일을 좀 더 하곤 했었던 그 일을 하는 무형적인 것들에 의해서 대체되고 있습니다. 결국 물질은 계속해서 비물질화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 soft things, 부드러운 것들. 여기서 부드러운 것들은 뭐 얘기하는 건데? 비물질 얘기하는 거야.
비물질, like 뭐와 같은 intelligence, 비물질이야. 이런 것 같은 것들이 are thus 따라서 embed 단어 알아두시고 embed 끼워넣다 이 뜻입니다. 됐습니까? 얘도 모의고사에서 정말 잘 나오는 단어예요. 알았죠? 끼워넣다, 삽입하다 이 뜻이야. 따라서 끼워 넣어지고 있습니다. 비물질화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 얘기 또 하고 있어. Into hard things. 단단한 것들. 뭐 얘기하는 건데? 물질 얘기하는 거야. 됐냐? 물질이 비물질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됐어? 그 얘기하는 거고 like 뭐와 같은 알루미늄과 같은. 네, 그리고 made 그것은 hard things 물질을 행동하게끔 만듭니다. 좀 더 뭐처럼? 소프트웨어처럼. Hard things는 하드웨어 얘기하는 거야. 물질을 뭐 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는 뭐 얘기하는 거라고? 비물질 얘기하는 거라고. 지금 계속 같은 말 하고 있어. 다른 예를 들어가면서. 됐냐? 물질이 비물질화 돼가고 있는 디지털 시대입니다. 그 다음 빈칸이 여기였었지. Material goods 물질적 상품들. 뭐 물질이 어떤 물질인데? Infused 주입된. 됐냐? With bits. Bits는 아까 뭐라고 그랬어? 비물질이라고 그랬잖아. 비물질이 삽입된 물질들은 점차 행동하게 됩니다. As if 마치 뭐인 것처럼. 빈칸이잖아. 걔네들이 뭐인 것처럼? 무형의 서비스인 것처럼. 비물질. 됐냐? 물질이 비물질처럼 행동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하는 거라고. 그래서 빈칸의 답이 1번이야. 이해되냐? 물질들이 뭐하고 있다고? 무형의 서비스가 돼가고 있습니다. 비물질이 돼가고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가 되면서. Nouns. 하, 이 말도 참 되게 어렵지. 명사가 뭐가 되고 있습니다? 동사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럼 명사가 얘기하는 건 뭘까? 물질이겠지. 동사는 뭔데? 비물질 얘기하는 거야. 알았죠? 명사가 물질이 비물질화 돼가고 있습니다. 하드웨어 뭔데? 물질이 행동합니다. Like 뭐처럼? 소프트웨어처럼, 비물질처럼. 어때요? 빈칸에 그대로 들어가야 됩니다. 알았죠? 물질이 뭐가 되고 있다고? 비물질화 돼가고 있다고. In Silicon Valley에서는 그들은 말합니다. 이처럼 말합니다. 소프트웨어가 모든 것을 다 먹는다라고. 소프트웨어는 뭔데? 비물질. 비물질이 물질을 다 대체하고 있습니다. 됐어요? 답의 근거는 뒤에 있습니다. 알았죠? 물론 앞에서 주제를 보고 쫙 풀어도 되는데 나는 사실 뒷부분 보고 더 확신했어. 아, 주어는 얘기니까 물질이니까 물질이 뭐가 돼가고 있다? 무형의 보이지 않는 비물질 서비스가 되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습니다. 이해되냐? 답은 1번이었어. 어때? 쉽게 풀었냐? 난 졸라 어렵던데. 난 답 찾는 거 어려웠어.
답은 1번. 나머지 선택지 한번 볼래? 얘들아, 이런 빈칸일수록 내가 어떻게 풀라고 그랬지? 소거법으로 풀라고 그랬잖아. 그지? 2번. 물질들이 모든 디지털 제품을 대체합니다. 어때? 1번하고 완전 반대말이야. 이해되냐? 나봐. 지금 선택지를 만들어내는 조건 보고 있잖아. 정답이 있어. 나머지 선택지 중에 하나는 무조건 정답과 반대되는 것들. 됐냐? 무조건 내게 돼 있지. 3번이요. 하드웨어가 소프트웨어보다 더 오래 삽니다. 아니잖아. 다 소프트웨어로 바뀌고 있는데. 4번. Digital service were not available. 이용 가능하지 않습니다. 아니, 디지털 시대인데 뭔 디지털 서비스가 이용 불가능해. 5번. 소프트웨어는 conflict hardware, 하드웨어와 충돌합니다. 어때요? 3번, 4번, 5번은 뭐를 낸다? 언급되지 않은 단어를 가지고 조작해서 내는 거예요. 위에서 지문에서 질문돼. 이해되냐? 아, 잘 찾아야 돼. 넘어가 봅시다. 12번 가볼게요. 12번이요. 빈칸이 중간쯤에 있네요. 후반부에 있는데요. 이거는 내가 오늘 풀기에는 12번이 가장 어려웠고 12번은 그닥 어렵진 않았는데 선택지 해석해볼게. 12번 문장 시작하는 부분 봐봐. yet부터 봐야 돼. 하지만이야. 하지만 역접 비교대조 뭘까? These golden rules. 이 글의 토픽은 문제 풀어봤으니까 알겠지만 황금률입니다. 이러한 황금률이 encourage 장려한다. agent 어떠한 행위를 하는 행위자로 하여금, encourage 목적어 to부정사잖아. 행위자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 거기에 아래 another를 타자라고 써 있는데 요즘 애들 자기 이름 한 번도 쓸 줄 모르는데 이걸 이렇게 써버리면 애들이 어떻게 알아? 야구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알았냐? 타인 얘기하는 거야. 다른 사람이요. 알았죠? 자, 한 행위자가 다른 사람을 신경 쓰라고 장려하는 반면에 they가 가리키는 건 golden rules겠지. 황금률은 while은 나 봐봐. 예전에도 수업할 때 어떤 게 주제문인지 얘기해 줄 때 내가 while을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 기억에 날란가 모르겠는데 while이 뭐뭐이지만 이라고 대조를 나타낼 때 while 주어 동사 컴마 주어 동사 나올 때 내가 이게 주제문이라고 얘기했었어요. 됐어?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라고요. 됐나요? while 대신에 뭐 써도 돼? instead of 써도 돼. 주어 동사는 아니겠지만. 됐니? 그래서 항상 뒤에 게 주제라고 얘기했었어. 됐어? 자, 앞부분이 뭐였는데? 황금률이라는 건 다른 사람을 신경 쓴다. 이거를 장려하지만 빈칸입니다.
됐냐? 그럼 빈칸 보자고. 황금률은 1번 do not lead the self to act on concern for others. Do not lead, 이끌지 않습니다. The self, 자아가 행동하도록 초래하지 않는다. Concerns, 관심에 대해서, 다른 사람 관심에 대해서 행동하도록 이끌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신경 쓰라고 얘기했는데 뭔 개소리야. 완전 말도 안 되는 거지. 그지? 2번이요. Reveal inner contradiction between the two versions. 두 버전 사이에 내적인 모순을 드러냅니다. 3번 Fail to serve as guide. 안내로서의 역할에 실패합니다. When 뭐 했을 때? 직면했을 때. With a moral dilemma. 도덕적인 딜레마에 직면했을 때 안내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에 실패합니다. 4번 Do not require, 요구하지 않습니다. Abandoning, 포기하는 걸. Self-concern altogether. Altogether, 완전히 자기 자신에 대한 관심을 포기하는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5번 Hardly consider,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The benefits of social interaction, 사회적인 상호작용의 이점에 관해서 고려하는 게 힘듭니다. 어렵다. 됐냐? 답은 4번입니다. 됐어요? 자기 자신을 완전히 버리라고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이 뜻이야. 됐냐? 가볼게. 지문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 답 찾을 수 있어. 여기 봐. Not all입니다. 부분적이라는 거 알아야죠. 모든 황금 규칙들이 are alike, 황금률이 똑같은 거 아닙니다. Two kinds emerged over time. 시간이 흘러가면서 두 종류가 등장하게 됐습니다. 자, 정리하면서 갈게. 이 글의 토픽은 황금률이야. 꼭 무조건 어느 시대나 어느 문화를 막론하고 무조건 지켜야 되는 걸 황금률이라고 얘기하잖아. 그지? 근데 얘는 두 가지가 있대. 황금률이 아니라 룰이다, 룰. 황금룰. 첫 번째가 있고 두 개로 시대가 흐르면서 나눠지게 됐습니다. The negative version, 부정적인 버전이 있네. 그러면 당연히 뒤에는 안 읽어봐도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라는 거잖아. 두 가지 버전. 부정적인 버전은 instruct restraint. 단어 몰랐으면 알아둬야 돼. 뭐 restrain은 자제하는 거야. 삼가하는 거 얘기하는 거라고. 됐냐? 삼가하는 것을 지시합니다. 하지 말라야. 뭐뭐 하지 마라. 이거 하지 마. 라고 하는 황금룰. 그 다음 the positive, 긍정적인 건 장려하는 겁니다. Intervention, 개입을 장려합니다. 이거는 적극적으로 개입하라는 거니까 뭐뭐 해라야. 됐냐? 요 두 가지로 나눈다고요. 됐어요? 부정적인 것과 부정적인 걸 지시하는 것, 긍정적인 걸 지시하는 것. 두 가지로 나뉘었습니다.
One 두 개니까 하나는 one으로 받고 하나는 뭘로 받아야 돼? The other로 받아야지. 그지? 됐어? 그 one은 설정합니다. Baseline 기준선을 설정합니다. Of 뭐에 대한 최소한 not causing harm 피해를 초래하지 않을 기준점을 제공합니다. 됐어요? 뭔데요? 하지 말라고 그랬으니까 요거 얘기하는 거죠. 됐냐? 뭐뭐 하지 마라. 요거 이상 하지 말아야. 됐냐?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포인트 지적합니다. Toward 뭐를 향한 지적이냐면 aspirational. Aspiration은 뭐 얘기하는 거야? 바라는 거, 열망하는 거 얘기하는 거잖아. 그지? 열망하거나 또는 이상화된 beneficent behavior, 이상화된 이득이 되는 행동을 향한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됐어요? 여기까지? 아, 그 다음 하여튼 두 개구나. 뭐뭐 하지 마라. 그리고 뭐뭐 해라. While 뭐한 와중에 이러한 abound는 동사다. 이러한 규칙들의 예가 졸라게 많이 있습니다. 해라, 하지 마라 라는 황금 룰이라는 게 졸라게 많이 있습니다. 너무나 많아서 too to야. Exhaustively는 남김없이 모두 싹 다 얘기하는 거야. 됐냐? 너무나 많아서 남김없이 싹 다 목록으로 만들 수가 없을 정도로 이러한 룰, 이러한 규칙에 대한 예는 너무나 많기 때문에 let 명령문이네. 시킵시다. 이러한 버전들이 동사원형 충분하다의 뜻이지. 이러한 버전들을 충분하다라고 합시다. For our purpose here. 여기에 우리의 목적을 위해서 이 정도의 버전이면 충분하다라고 우리 진행을 합시다. 그러면서 뭐가 나와? 예시가 나와. Both version은 insist on 부정적이 됐던 긍정적이 됐던 얘네들은 뭐를 주장하냐면 caring for others야. 어? 아까 우리 빈칸 부분에 나와 있는 거네. 다른 사람을 신경 써야 되는 거. 됐어? 다른 사람을 신경 써야 되는 겁니다. Whether 뭐를 뭐이든 아니든 간에 through 뭐를 통해서 act of omission. 원래 omit라는 단어가 뭔데? omit의 명사형이잖아. 빼다, 생략하다 이 뜻이지. 그지? 아, 자, 그래서 생략하는 행동을 통해서 해석은 뭐라고 나온지 알아? 부작이라고 써 있어. 근데 니네 말이 너무 어려우니까 뺐어. 됐어? 행동하지 말라는 거 얘기하는 거야. 지금 반복되고 있거든. 됐냐? 어떤 행동을 빼는 거를 통해서든지, 즉 1번 얘기하는 거고 such as what 뭐와 같은 not injuring 피해를 끼치지 말라, 상처를 주지 말라 라는 것과 같이 뭐뭐 하지 마라 라는 행동을 빼는 것과 같은 거 또는 through act of commission. 하, 이거 언어의 유희인데 원래 commit라는 단어 있잖아. 얘는 명사형이 두 개야. Commitment가 있고 얘 커미션이 있어. 뭔가 어떠한 일을 저지르는 거 얘기하는 거지. 뜻은 똑같아. 됐냐? 근데 omission, commission. 발음이 똑같으니까 우리 힙합 랩 같은 거 운율 맞추는 거 알잖아. 그지? 라임 맞추는 거. 됐냐? 그래서 commitment가 아니라 커미션을 썼어. 자, 어떠한 일을 행하라는 행동을 통해서, 즉 뭐를 하지 마라, 뭐를 해라 라는 것과 같은 다른 사람을 신경 쓰는 거를 주장하는 겁니다. 돌보는 거. By 뭐함으로써? 적극적인 개입을 함으로써. 됐어? 똑같은 말 계속하고 있고 yet 하지만 while 이러한 황금 규칙, 잠깐만. 그지? 이러한 황금 규칙들은, 룰은 encourage an agent, 그 행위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을 신경 쓰라라고 말하지만 빈칸이야. 모르겠어. 아직까지 모르겠다. 넘어가 보자. 다음 문장. 답의 근거는 뒤에 있어. Purposeful 의도적인 displacement 이동입니다. 의도적인 이동. 관심으로부터의 의도적인 이동은 away from the ego. 여기 이제 답의 힌트가 나오거든. 자아로부터 away 떨어지라는 관심의 이동은 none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즉 다른 사람만 신경 써라, 다른 사람에 대해서 존중해라 라는 말은 나 자신으로부터 떨어져서 다른 사람을 신경 쓰라는 것은 remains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아 있습니다. 부분적으로는 자기에 대한 언급, 자기에 대해서 가리키는 걸로 남아 있습니다. 답의 근거는 여기가 들어가야 돼. 이해되냐? 뭐뭐 하지 마라. 다른 사람에게 잠깐만, 이거 예시가 있었는데 왜 예시가 지금 빠져 있지? 내가 왜 아까 그 부분을 건너뛰었냐? 나 봐봐. 미안. 아까 이 부분 안 읽었네. 에이씨, 왜 얘기를 안 했냐? What, 야, 이거 일단은 1번 얘기하는 거야. What is hateful to you? 너에게 해가 되는 것을 do not do, 시키지 마. To another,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 신경 쓰는 거지. 그지? Love another, 다른 사람을 사랑해. 너 자신을 사랑하는 것만큼. 얘도 다른 사람 신경 쓰는 거지. 여기까지 되냐? 다시 이 부분 해석 안 했어. 내가 아까 그래서 자꾸 쳐다본 거야. 뭔가 빠진 것 같아갖고. 자, 다시요. 자기 자아로부터 떨어져서 관심을 일부러 이동시키는 것, 다른 사람을 이동시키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분적으로는 자기 언급이 남아 있습니다. 아까 그 문장 다시 한번 가볼까?
다른 사람에게 시키지 마. 다른 사람 나와 있지? 됐냐? 다른 사람을 사랑해. 다른 사람에 대해서 나와 있지. 그치? 근데 자기 자신을 언급하고 있대. 자기 자신을 언급하고 있는 부분 같아. 네가 싫어하는 것. 기준이 뭐야? 네가 기준이야. 네가 싫어하는 것은 다른 사람 시키지 마. 여기도 다른 사람 사랑해줘. 네 자신을 사랑하는 것만큼. 어때? 자기 자신 얘기하고 있어. 이해됐어? 기준은 자기 자신이라고. 네가 네 자신을 사랑하는 기준만큼 다른 사람을 사랑해. 네가 하기 싫어하는 것만큼 다른 사람한테 그거 시키지 마. 라고 얘기하고 있다고. 이거를 봤다면 이 문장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될 거야. 자, 자기 자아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관심을 일부러 이동시킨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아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떨어뜨린 것처럼 보이지만 부분적으로 자기를 언급하는 상태가 남아 있습니다. 이해되냐? 네가 싫어하는 것 다른 사람 시키지 마. 너를 사랑하는 것만큼 다른 사람 사랑해. 다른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만 기준점은 나잖아. 그치? Both negative가 됐던 긍정적인 버전이 됐던 간에 invoke 단어 좀 체크하시고 어려운 단어입니다. 언급하다. 말하다 이 뜻이야. 언급합니다. 뭐를 언급한다고요? 자아를 언급합니다. 네 자신이 싫어하는 것, 너를 사랑하는 것만큼. 이해되냐? As 뭐로서? The fundamental measure. 근본적인 척도로서, 기준으로서 자기 자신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Against 뭐에 대해서? 행동들인데 어떤 행동들? To be evaluated. 평가되어져야 될 행동에 대해서 뭐를 언급하고 있다? 기본적인 척도로서 자아를 말하고 있습니다. 됐니? 빈칸 가볼게요. 하지만 이러한 황금 규칙은 행위자로 하여금 다른 사람을 돌보라고 말하고 있지만 그 황금 룰은 요구하는 건 아닙니다. Abandoning, 포기하라고. 자기 자신에 대한 관심을 완전히 포기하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해됐어? 기준점은 네 자기 자신이야. 다른 사람을 돌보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이해되니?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소거법으로 푸셔야 되거든요. 1번부터 볼게요. Do not lead the self. 자기 자신이 다른 사람에 대한 관심적인 행동, 관심을 주는 것에 대해서 행동하는 것을 이끌지 않습니다. 초래하지 않습니다. 2번, 내적인 모순을 보여줍니다. 두 가지 버전에서. 그 다음, 안내로서의 역할에 실패합니다. 도덕적인 딜레마에 맞닥뜨렸을 때. Hardly consider, 고려하기 어렵습니다. 사회적인 상호관계 이점을 고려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때요? 맞는 건 자기 자신이란 말이 들어가야 되거든. 결국 기준점은 뭐가 된다? 네 자기 자신입니다. 네 자기 자신을 완전히 버리라는 규칙이 아니다. 룰이 아니다. 됐냐? 그래서 답은 4번이었어요. 됐어? 여기까지 합시다. 고생들 했습니다.
두 명은 남아서 단어 시험 봐야 돼. 잠깐만, 뒤에다 올려놓을게.